안녕하세요. 무니만 교수 무교tv의 기능해부학 시간입니다. 오늘은 호흡에 대해서 공부해볼까 합니다. 호흡. 역시 무니만 교수라서 준비를 못했네요. 호흡. 이렇게 호흡. 알겠죠? 호흡. 쬐끔하게. 자, 호흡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기능해부학 시간. 자, 우선 우리 몸은 들이마실 때, 공기를 들이마실 때 inhalation, inhalation, 그죠? 들이마실 때, 흡기할 때 횡격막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폐의 용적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한다? 횡격막은 수축하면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외늑간근과 내늑간근 중에 우선 외늑간근이 갈비뼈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갈비뼈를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려서 이 흉곽을 더 넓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흡기 시에는 횡격막과 외늑간근이 주요한 흡기근으로 작동을 하고요. 그 중에서도 논란이 있는 근육은 내늑간근인데요. 내늑간근도 흡기에 작동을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하늘색으로 된 갈비 연골이 있습니다. 이 우리 갈비뼈 있죠? 이게 갈비뼈거든요. 근데 갈비뼈 중에 뼈의 부분은 이 하늘색을 제외한 부분이 뼈의 부분이고요. 이 하늘색 부분은 연골이라고 해서 말랑말랑한 연골입니다. 근데 이 연골에 붙어있는 internal intercostal muscle 하는 이 내늑간근이 여기서 쭉 이렇게 한 바퀴 뺑 둘러 있는데 여기에 붙은 놈들도 흡기에 약간 흉곽을 들어 올리는데 도움을 준다. 그래서 이 흡기 시에 내늑간근을 살짝 써놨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이 문제를 낼 때 당연히 흡기는 횡격막과 외늑간근이 주요한 근육으로 문제를 내실 수 있지만 내늑간근까지 있다면 이거는 이 문제의 혼동이 될 수 있으니 잘 이렇게 설정해서 문제를 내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된다? 내늑간근의 갈비연골 파트는 이 흡기 시에 약간 보조를 합니다. 그리고 호기 시에는 흔히 말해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이렇게 크게 들이마시면 횡격막이 어디로 간다 그랬죠? 아래로 내려간다 그랬죠? 이 스프링이 짱짱하게 이렇게 당겨지겠죠? 아래로 내려가면 얘도 들이마시면서 얘가 흉곽이 넓어지니까 얘도 짱짱하게 이렇게 이 스프링이 조금 늘어납니다. 그러다가 이제 내뱉으면 그냥 편안하게 내뱉어지면 이 늘어났던 스프링이 어떻게 돼? 다시 뿅 하고 올라갑니다. 다시 늘어났던 스프링이 뿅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탄성 반동으로 인해서 자연적으로 이 호기가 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호기 시에는 아무 근육도 대부분 이완은 하지만 뭐 외늑간근이나 내늑간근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는 가지만 얘네들이 스스로 수축을 해서 이완을 하는 게 아니고 이 폐의 탄성 반동으로 인해서 이 수축 이완을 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흡기와 호기에 대한 얘기고요. 이제 요거 보겠습니다. 강제 흡기라는 부분이 있고 강제 호기라는 게 있습니다. 강제 호기, forced expiration, 강제 호기, 강제 흡기. 이거 또 무늬만 교수라서 이게 좀 약간 위로 올라갔어야 되네요. 이것도 왜 안 나와? 이게 또 그죠? 자, 보면 이제 강제 흡기근, 강제 흡기를 한다 그러면 이빠이 들이마신다는 얘기예요. 이빠이 들이마시는 거. 그냥 한번 확 들여 마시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sternocleidomastoid라는 이 흉쇄유돌근이 같이 수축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scalenes 하는 사각근이 전중후, 전사각근, 중사각근, 후사각근이 같이 수축을 하고, 또 여기 보면 이 소흉근이라고 하는 가슴에 있는 근육들도 수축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이 만약에 어떻게 될까요? 너무 이 정상호흡이 안 되는 분들 있죠? 정상호흡이 안 돼서 계속 들이마시는 걸 잘 못하니까 강제 흡기를 하고 있는데 지가 강제 흡기를 하고 있는지를 몰라. 그러다 보면 얘네들은 계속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뱉는 동안에 계속 긴장을 하는 구조가 되면 이거로 파생되는 문제점들이 몇몇 나오겠죠. 그런 부분은 다음번에 또 다른 기능해부학 시간 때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호흡에 대한 파트를 다루기 때문에 우리 강사들, 필라테스 강사나 트레이너들을 위해서 우리 무교TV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기능해부학을 알려주는 시간에 호흡인데 다른 것까지 가면 너무 길어지니까 짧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강제 흡기근에는 흉쇄유돌근과 사각근, 소흉근이 있다라는 거를 화살표 그림과 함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강제 흡기근 말고 강제 들이마시는 놈 말고 강제 호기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forced expiration. 여기서 제일 중요한 근육은 내늑간근입니다. 내늑간근. 우리 내늑간근. 내늑간근이 이 강제 호기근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내늑간근은 흡기 시에도 작동을 하지만 호기 시에, 강제 호기 시에도 작동을 하는 근육입니다. 그냥 호기 시에는 어떤다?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내늑간근은.
다시 보자면 그냥 호기 시에는 내늑간근은 작동 없음. 강제 호기 시 작동 수축, 그러니까 수축 있음, 수축한다. 오케이. 그럼 강제 호기라는 말은 대표적으로 뭐랑 연관 지을 수 있을까요? 일상에서 우리 뭐 풍선 불기, 그죠? 그 다음에 재채기, 뭐 이런 정도. 그리고 소리 지르기, 노래 부르기, 이럴 때 강제 호기를 하죠. 강제 호기. 오케이. 강제 호기 시에는 이런 근육들이 쓰인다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이게 뉴만 아저씨 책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 transversus thoracis, thoracis는 흉추를 의미합니다. 이 가슴, 이 가로 무늬의 이 흉횡근이라고 하는 요런 놈이 이 갈비뼈를 아래로 당겨주는 하면서 아래를 당겨주면서 호흡을 내뱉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뭐 transversus abdominis, 이게 복횡근이죠. 그리고 이 복직근도 있고 obliquus externus abdominis, 이런 이 외복사근, 그리고 이 내복사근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 복근 그룹들과 흉횡근, 내늑간근이 강제 호기를 한다. 그냥 호기 때는 어떻게 된다? 작동이 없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그냥 호기 때는 다 작동이 없어. 근데 강제 호기 때는 요런 놈들이 작동을 하더라. 그리고 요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강제 호흡 때는 항상 강제 호기 때 수축하여 갈비뼈를 아래로 당긴다 라는 얘기. 근데 제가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이게 호기시 방향이야. 이 내늑간근이 방향이, 내늑간근이 이렇게 생겼는데 내늑간근의 방향이 호기 시에는 아래로 가지만 흡기 시에는 이 얘네들을 들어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흡기 시에는. 그래서 이건 호기시 방향이고 흡기 시는 내늑간근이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다 또 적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흡기 시에는 이렇게 내늑간근이 이렇게 방향을 해서 호흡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려웠나요? 이 호흡에 대한 이야기. 그럼 이제 다음 편에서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이 호흡에 대한 정확한 지시나 이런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필라테스 할 때는 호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우리 무니만 교수 무교TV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뭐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